며칠 전에 치즈 잘 사왔다. 오늘 구름 이뻐가지고 밖에 한번 나가봐야 될 것 같은데 턱걸이만 하고 올까요? 잠깐 누워있어야겠다.
더럽다고 얘들이 그래.
와, 어둡다. 이 시간대에 나가보는 건 오랜만이네요. 뭔가 편집이 끝나고 약간 해질녘쯤에 얼른 가서 턱걸이만 하고 올까 하다가 저녁밥 먹고 나니까 해가 완전히 떨어졌더라고요. 의자에 오래 앉아있으면서 자세가 좀 잘못됐었나봐. 그래가지고 턱이 많이 아픕니다. 잘 때도 아프고 자고 일어나서도 아프고 지금도 아파. 그래서 이게 운동을 안 해주면은 더 심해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. 지금 한 9시 20분 정도 됐거든요. 바람이 되게 많이 부네. 엄청 시원해. 약간 바닷가 갔을 때 그런 느낌이 많이 나. 그리고 오늘 좀 별 같은 게 보인다고 해야 하나? 하늘에 구름이 많은데 하늘 자체는 맑은 날이야. 내일 비 오는 거 아니면은 진짜 더울 거야. 이거는 이렇게 구름이 맑게 보일 정도로 하늘이 맑잖아. 잠시 풀벌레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어때요? 그리고 저 조그만 불빛이 달입니다. 달. 내일이 중복인가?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엄마가 그 전복이랑 닭 같은 걸로 이제 백숙 해주셨습니다. 저녁은 그걸로 먹었어요. 그거 한 마리 먹고 나니까 되게 배가 부르더라고. 닭을 한 마리 딱 먹고 나니까 걸어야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 터널에 뭐가 막 나올 것 같아. 은근히 이거 풍경이 좀 이쁜데요? 그냥 도로 전등인데 근데 약간 멋있다. 여긴 길이 환하게 밝어. 원래 여름에는 밤에 운동 많이 하잖아요. 이쁘네 풍경이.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집으로 가야겠다. 노래 들으려고 이어폰 가져왔어요. 힘들다. 제가 왜 이렇게 지쳤냐면요, 저 끝까지 가서 이렇게 계속 뛰은 거야. 뛰어가지고 저 다리 윗부분 있잖아, 여기 이렇게 쭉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쭉 돌아서 이렇게 다시 왔어. 그 다음에 다시 또 저쪽까지 뛰어가. 그 다음에 저쪽으로 쭉 가는 길이 있어. 쭉 가다 보면 여기 병점역이 나와. 병점역 지나서 그 UNI 지나가지고 이쪽 그 시골길을 통해서 다시 온 거야. 집에 가서 이제 씻고 물 한 잔 먹으면 엄청 행복할 것 같아. 원래 이렇게 뛸 생각이 없었는데 노래를 듣다 보니까 신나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총총총 뛰다가 신나서 막 뛰게 됐네요. 제가 걷는 건 많이 했어도 뛰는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네요. 그래서 종아리가 살짝 아파.
먹은 것들 영상 만들었습니다. 아직도 턱이 너무 아파.
강해졌군. 메이플 월드의 사람들은. 하지만 검은 마법사를 이길 수는.